안녕하세요. 양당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. 제가 오늘은 무김치를 담을 거예요. 근데 요 양념법은 알타리 김치에도 해당이 되고요. 무 작은 거 어린 거 솎아갖고 뚝뚝 삐져갖고 선박지 김치 담는 분들도 많거든요. 그 양념도 그대로 쓰셔도 돼요. 알타리 김치를 담으면은 알타리 자체가 굉장히 무가 딱딱해요. 이거는 무 자체가 다 컸는데도 요만밖에 안 해요. 작년에는 키웠을 때 무가 요거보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작았어요. 날씨가 덥다 보니까 무가 좀 이렇게 길어졌는데 원래는 요렇게 생겼어요. 이게 다 큰 거예요. 이 뒤를 보면은 작은 무라고 돼 있어요. 요 무는 쓰면 어디에 좋은가 하면은 동김치 담으셔도 되고요. 채나물 같은 거 하면은 일반 큰 무수보다 훨씬 맛있어요. 아삭아삭 하면서. 이걸 제가 종자 파는 분을 농약방에 물어보니까 이건 옛날 종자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게 상품 가치가 크지를 않으니까 농사를 많이 안 짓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이런 봄에 우리 상추 심을 때 그때 심으시면 오월 말경이나 그때 수확을 하거든요. 그러면은 무김치 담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가을 무 심을 때 같이 넣어 놓으면 지금같이 됩니다. 알타리는 좀 육질이 단단하고 연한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어른들은 덜 좋아하시는데 또 그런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오늘 요 양념하는 법을 그대로 알타리 김치에다가 알타리 김치에도 겸하셔도 됩니다. 똑같은 양념이에요. 김치를 절이지 않아요. 그 절이지 않고 그냥 생으로 양념을 해서 양념이 삭으면서 같이 삭습니다. 그 방법이 일반 김치하고 조금 다릅니다. 새우젓을 좀 많이 좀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. 김치찌개용 김치만 따로 만들면 그것만 젓국을 사용하고 모든 김치에는 새우젓만 사용해요. 좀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있어서 제가 선택을 했거든요. 무김치 계통을 할 때는 제가 밥을 해갖고 하얀 쌀밥을 해도 괜찮아요. 밥이 좀 하얗지가 않고 노란데 요거는 농미라는 쌀이 있어요. 그거 쌀을 섞어서 밥을 했어요. 근데 그 농미를 좀 들어가니까 무김치가 좀 맛이 더 고소하다고 느꼈어요. 우리 옛날에 열무김치 담그고 그러면 할머니들 조밥을 해갖고 넣는 경우 있고 보리쌀을 해서 넣는 경우 있잖아요. 그 역할을 조금 하는 것 같았어요. 뜨거울 때 하시면 안 돼요. 가끔 이제 모르고 뜨거울 때 믹서기에 갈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양념이 변하니까 그걸 한 시간 정도 바깥에 놔두면 식으니까 그런 상태에서 김치를 시작하세요. 이게 김치의 단맛을 내기도 하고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해서 사과하고 배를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. 오늘 요 물량에 이만큼 넣거든요. 이게 배 두 개하고 사과 작은 거 네 개 정도 되는데 사과하고 배를 좀 많이 넣으면은 김치 맛이 굉장히 아삭거리기도 하고 남들이 보면 설탕 들어갔다고 할 때도 있어요. 이 과일 맛이 숙성이 되면요. 배하고 사과를 같이 곁들여서 김치에 좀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저희 김치에 가까이 다가올 수 있고요. 깍두기는 그냥 고춧가루만 사용하는데요. 그 푸른 청이 들어가는 거는 제가 이렇게 홍고추를 조금 사용해요. 지금 현재 저 고춧가루가 그냥 안 매운 고춧가루거든요. 순한 맛이기 때문에 청양고추 붉은 거를 좀 이렇게 갈아서 같이 섞으면은 김치 색깔이 더 빛이 나요. 매운 걸 아주 싫어하는 분은 홍고추를 조금 한 묶음 사다가 같이 갈아서 넣으면은 무청이 훨씬 돋보입니다. 이걸 좀 덜 갈아서 넣기 때문에 이렇게 굴다랗게 돌아다니면은 김치를 내놨을 때 생동감이 나고 맛도 더 좋게 느껴져요. 중요한 부분이 새우젓이고, 저희 집 김치는 과일을 좀 많이 넣는다는 거 하고, 청 이파리가 들어가는 거는 생고추를 좀 같이 믹서기에 갈아서 약간만 넣어주시면은 빛도 나고 맛도 더 좋아요. 생강하고 마늘 빤 거하고 쪽파 들어가는 거, 무청이 들어가고 이런 거는 제가 꼭 쪽파를 씁니다. 요거는 다시마 울린 물인데 좀 진하게 뽑았어요. 다시마를 좀 양을 많이 해서 하루 정도 울렸는데요. 생수물에 담궈 놓은 거죠. 건진 건데 끓인 게 아니고요. 건지면 이렇게 다시마를 진하게 노리끼리하게 나와요. 좀 생강하고 그 고추하고 새우젓을 갈라면 이 다시마 물을 조금 반 정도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다시마 울린 물을 좀 쓰세요. 김치가 감칠맛이 날 겁니다. 양념부터 해놓고 무를 쓸게요. 그러면 여기다가 이거는 생강인데요. 제가 빻지 못해갖고 여기다 해놨으니 이걸 먼저 넣고, 먼저 마늘은 여기다 넣으시고 이렇게 과일 갈 때 밥을 이렇게 섞어 갈면은 밥이 더 잘 갈려요.
이제 고추는 좀 약간 덜 갈아야 되기 때문에 다른 걸 갈고 난 뒤에 그러니까 막판에 갈아주면은 살짝만 가시면 돼요. 너무 곱게 갈은 것보다 약간 덜 갈린 게 좋거든요. 좀 남겨 놓으시고 다시 넣고 이렇게 갈으시면 돼요. 요게 청양고추인데 좀 넣으시면 약간 매운맛을 좋아하는 집은 굉장히 좋아요. 이렇게 매운 걸 못 드시는 분은 홍고추 안 매운 걸 사다가 조금만 좀 섞어서 한 움큼만 넣어주시면 훨씬 무김치가 맛있게 느껴져요. 이렇게, 이렇게 다 갈았습니다. 밥을 갈 때 밥, 물이 뻑뻑해요. 이렇게 얘기해. 물이 많이 들어가야 하는데 배하고 사과를 갈아 살짝 갈아 놓고 거기다 밥을 좀 넣어서 갈면은요, 과일 자체에 물이기 때문에 밥을 넣고 갈면은 물을 다시마 울린 물을 많이 사용 안 해도 되니까 그렇게 머리를 써주세요. 무 자체가 절이지 않은 상태에서 김치를 담기 때문에 거기서 또 물이 나와요. 근데 김치를 담으면 김치물이 자각자각하게 있거든요. 과일 안에다가 밥을 넣고 가세요. 그러면 잘 갈립니다. 이제 이렇게 이제 갈은 것 양념이 이렇게 되면 여기다가 금고춧가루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좀 풀어줘야지 양념하는 맛이 나거든요. 이게 두 근 정도 되는데 요 정도 양이면 요 정도면 항상 맞더라고요. 이렇게 고춧가루가 이렇게 퍼지는 시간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바로 넣어서 바로 김치를 해버리면 고춧가루 분량을 맞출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김치를 대량을 하는 분들은 항상 한 다섯 시간 전에 양념을 미리 다 해놓습니다. 그러면 고춧가루 양을 김치에 버무렸을 때 확 눈에 띄어요. 지금 보기에는 허예도요, 이렇게 이제 불어나면 벌겋게 되거든요. 지금 현재 여기 새우젓만 들어갔지 소금은 한 개도 안 들어갔어요. 지금 아직 안 넣을 거예요. 여기다가 제가 이제 무 써는 법을 알려드리는데, 무를 조금 썰어 놨거든. 요거를 무를 썰면 요 양념에다 불 거예요. 보세요.
유튜브를 안 찍을 때는 한 다섯 시간 전에 양념을 미리 해놓거든요. 미리 해놓으시면 초보자분들은 고춧가루 빛깔을 맞추기가 좋을 거예요. 요 생무수저는 절이지 않은 상태거든요. 요 상태에서 요 소금을 지금 절이는 거예요. 너무 많이 소금하면 돼. 요 소금 넣은 게 요 김치의 간이에요. 그리고 양념에는 이미 새우젓이 들어갔기 때문에 양념이 돼 있는 거예요. 요렇게 한 움큼 이렇게 소금만 간이 될 정도로 뿌려주세요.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일부는 안 썰고 놔뒀거든요. 얇게 썰어버리면 무 맛이 안 나요. 좀 두껍게 쓰세요. 무가 이제 삭으면서 약간 줄어들거든요. 요렇게 썰었어요. 반토막. 무가 굉장히 단단해요. 요렇게. 그러면은 이렇게 좀 넓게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먹었을 때 굉장히 좋아요. 식감이. 아니면 이런 모양으로 쓰셔도 되고요. 좀 가능되는 이렇게 좀 굵게 이렇게 하면 좋아요. 농사를 안 지을 때는 알타리 김치도 담그고 초롱이도 사다 보고 이렇게 했거든요. 근데 이 무수 농사 짓고 난 뒤부터는 알타리를 살 일이 없더라고요. 이제 재래시장 가보면은 달게 심어서 작은 무수도 소금 무수, 무수도 나오고 초롱이도 나오고 알타리도 나오니까 근데 오늘 이렇게 가르쳐 준 양념을 그대로 쓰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담은 양념으로 요 무를 담으면요, 내년 유월 달까지 먹어요. 요거 이제 버무려 갖고 저는 삭히지 않고 바로 냉장고에서 삭히거든요. 오래 두고 먹을 거는 간을 좀 더 하시고, 이제 금방 먹을 거는 간을 저는 좀 덜 해요. 빨리 삭으라고. 가을에 담는 김치에는 김치도 그렇고 무김치도 그렇고 양파 넣지 마세요. 그러면 너무 삭아버려요. 양파는 봄김치를 이제 맛있게 먹는 방법이거든요. 자, 이렇게 썰었죠. 이런 상태에서 또 소금을 아, 요 김치에 간을 한다는 정도만 뿌리세요. 요 정도 넣으면 지금 아까 무 넣은 게 간이 되거든요. 여기를 이제 이파리를 너무 막 문질러 씻으면 여기서 풋내가 나는 수가 있으니까 청을 씻을 때는 물 양을 많이 해갖고 손가락으로 안에를 이렇게 씻으면은 이게 다 깨끗하게 씻겨요. 대개 어떤 분들은 무청 다듬으라 그러면 여기, 여기를 뚝 잘라갖고 씻어버리면 이렇게 돼버려요. 자른 상태에서 막 씻지 마세요. 그러면은 일이 엄청 힘들어지고 무청도 풋내가 나기 시작해요. 그것도 요령이에요. 여러분들 항상 그걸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항상 무 대가리를 요 부분을 달아놓고 씻으세요. 그리고 좀 넓은 다라에다 놓고 씻으시면 잘 씻기니까 한번 초벌 씻고서 물에도 조금 담궈놓은 십 분 정도, 그러면은 이 안에 먼지들이 불어나서 더 잘 씻깁니다. 썰 때도 여러 개를 합쳐갖고 이렇게 무 길이하고 비슷한 양으로 하면은 나중에 상에 나가서 요 정도 길이로 썰면 될 거예요. 이렇게 보기가 좋아요. 그리고 이파리 부분은 김치에 넣지 마세요. 넣으면은 이파리 자체 김치 버무리면 풋내가 나는 수가 있고, 그리고 지저분해요. 요 줄기 부분 세 통만 쓰세요. 요렇게 잘라서 이렇게 무 길이, 썰은 길이만큼 이렇게. 완전 이파리는 이렇게 나물로 쓰시면 돼요. 삶아서 무쳐 드시면 되니까 그런 방법을 해주세요. 김치를 담으실 때 제가 무청을 항상 좋은 거를 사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알타리도 그렇고 청이 좋아야 돼요. 좀 김치가 더 맛이 좋아요. 이렇게 딱 세 통만, 나머지 잎사귀는 이렇게 드러내세요. 아깝다고 이거 다 넣고 김치 담으면요, 김치가 맛이 없어 탁탁해집니다. 요리는 아깝다고 다 쓰시면 안 돼요. 요 김치는 새우젓을 좀 낙낙이 넉넉히 넣으시면은 김치 맛이 기가 막혀요. 새우젓을 아끼면 이 김치는 맛이 없어요. 자, 이렇게 다 쓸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쪽파가 있는데요. 쪽파도 똑같아요. 머리 부분은 이렇게 가지런하게 손질을 좀 하세요. 머리 부분을 이렇게 가지런하게 무청 길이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썰으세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끝부분은 들쭉날쭉 하잖아요. 이거는 나물 데치는데 같이 섞어서 무치는데 써도 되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요 끝부분만. 저런 게 길쭉길쭉한 게 들어가면 김치가 지저분하게 느껴져요. 일 년 중에서 쪽파가 제일 맛있을 시기예요. 그러니까 요런 김치 담글 때는 쪽파를 좀 낙낙이 넣어주시면 훨씬 맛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무청을 이렇게 썰었으면 요거를 간을 약간 해주셔야 돼요. 섞였죠? 여기다가 이렇게 펼쳐놓고 쪽파도 소금 간을 요 무청을 간을 한다 생각하세요. 그 간을 이렇게.
소금을 한 주먹 치고 이렇게 뿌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이제 버무리는데요. 이렇게 자 보세요. 이렇게. 요 아까 소금 뿌린 거하고 이 양념한 거하고 무 간이 충분히 되거든요. 되면은 여기다가 무청을 여기다 조금씩 넣으세요. 한꺼번에 하지 마시고. 자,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너무 치대면은 이게 훈내가 나버리니까 슬쩍슬쩍 양념을 대충 이렇게 치대시면 돼요. 가끔 보면은 김치를 막 치대는 분이 있어요. 삭으면 풋내 날 텐데 걱정이 될 때가 있거든요. 애기 다루듯이 다루라고. 이렇게 하면 또 양념을 여기다 귀팅에다가. 카메라가 아니라서 몰라서 그러는데요. 그 배 냄새하고 사과 냄새하고 새우젓 구수한 맛이 일품이에요. 이 향이 막 올라와요. 과일 맛이. 배 두 개, 사과 네 개를 넣었으니 얼마나 맛있겠어요. 단맛이. 이렇게. 자, 됐습니다. 여기다 좀 더 넣어야 돼요. 이게 많이 줄어들거든요. 이게 생무수라 갖고. 자, 이렇게 됐어. 지금 이렇게 통에다 담았는데요. 열네 살, 열다섯 살 때부터 김치를 담기 시작해서 할머니한테 배웠어요. 이 방법을요. 절여갖고 담아온 적이 없어요. 전라도 쪽에서 절여서 담는 김치가 많이 있거든요. 그렇게 하시려면은 너무 치대지 마시고 양념을 살살 바르세요. 지금 삭혀갖고 바로 손님상에 나갈 거거든요. 그래서 간을 좀 심심하게 하는데, 내가 내년 봄이나 삼월달, 이월달 지나서 먹겠다는 거는 소금 간을 한 요만큼 더 하셔야 돼요. 저희 집 김치는 다른 거 없어요. 과일 넉넉히 넣는 거, 새우젓 좋은 거 넣는 거, 그렇게 포인트예요. 알타리 양념이 뭐가 달라요 이런 게 아니고 요 양념법을 배워놓으면 알타리도 되고 천박지도 되고 무를 큰 무수를 썰어서 담는 김치 다 해당이 되니까 요 양념을 그대로 해보세요. 그리고 버무릴 때 너무 많이 치대지 말고 손끝으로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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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치면 안 되잖아요. 그렇게 다루시면은 풋내 절대로 안 납니다. 그렇게 해서 맛있는 김장김치에서 올겨울 잘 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